인생이란 알고 보면 자기와의 싸움입니다. 그래서 진정으로 싸워 이겨야 할 대상은 타인이나 세상이 아니라 내 자신입니다. 내가 내 자신을 이기면 세상도 이길 수 있지만 내가 내 자신과의 싸움에서 지면 세상과의 싸움도 이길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평생 동안 자신을 어쩌지 못해 괴로워하고 자신의 무게를 감당하지 못해 좌절하기도 합니다. 자기 자신이 최고의 자산인 동시에 때로는 최고의 적이기도 합니다. 모든 것은 항상 나로부터 시작해서 나로 귀착됩니다. 모든 것이 내 곁을 떠나도 끝에 가서 남는 것은 나입니다. 모든 문제의 원인도 나요. 해결책도 내 안에 있습니다. 불안하고 화나고 슬픈 것도 나 때문이요. 세상과의 시비와 다툼도 나 때문에 일어나는 현상입니다. 모든 고통도 나 때문에 일어납니다. 나를 괴롭히는 것은 다름 아닌 나 자신입니다. 내가 괴롭고 힘든 것은 바로 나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렇게 나에 걸려서 넘어집니다. 나를 제대로 알면 나를 이길 수 있습니다. 내가 누구인지를 깨닫게 되면 자유로워집니다. 나는 나를 얼마나 알고 있나요? 잠시 생각해 봅시다. 그리고 내가 나를 이기는 내가 됩시다. 내가 남을 이기면 일 등이지만 내가 나를 이기면 일류가 됩니다. 오늘도 내가 나를 알고 나를 이기는 승리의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